안녕하십니까, 사과펀치입니다. 오늘은 애플님이 또 새로운 걸 했었군요. 애플의 마인크래프트 쓰리. 오래 했나봐요. 어제 했나봐요. 수상하게 이상합니다. 일단 봅시다. 고고. 뚜두두둔. 어우, 슈퍼. 버퍼링. 오늘은 애플님의 영상 지켜보기 입니다. 영상, 영상 문제지만. 어이구, 깜짝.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어, 아, 예, 예, 예. 오늘 산업 모드를 찍어야 되는데, 가, 일단 일이 생겨가지고, 혹시, 예, 산업 모드를 못 찍게 되면은 영상을 아예 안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싱글이라도 찍어서 올리는 게 나을 거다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싱글로 찍게 됐어요.
내 때 안 키워?
일단은 오늘 산업 모드를 찍게 돼가지고 뭐 나중에 올리게 될지 아니면은, 예, 아니면은 오늘 못 찍어서 그냥 이것만 올라갈지는 의문이지만 일단은 찍도록 할게요. 나 분명 단축키를 눌렀는데 왜 브금이 시작이 안 되니? 됐다. 너무 큰 것 같은데? 잠깐만요. 브금 소리가 안 잡혀도 나 몰라. 잠깐만, 일단 뭐 영상 시작했으니까 또 영상 끊은 다음에 소리 확인 좀 애매하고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아이고, 슈퍼.
이게 브금 소리가 좀 커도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아니면 작거나. 이번 편만. 잠깐만. 일단은 내가 일단 천장을 나무로 바꿔야 되죠. 일단 천장을 나무로 바꿉시다. 뽁뽁. 아,
아, 또 최강질이야.
일단 천장을 다 나무로 바꾼 후에 저기 좀 어색한 부분 있죠?
계속 강질만 있어.
저, 그 입구 쪽에 거기 이제 좀 세련되게 아름답게
아이고.
바꿔봅시다.
애플님은 계속 최강질이야.
천장, 아예 내가 나무 들고 있지.
나도 좀 답답해 죽겠다.
천장을 나무로 덮어주고요.
뭐 성쟁이나 뭐야?
가운데에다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가운데에다가는 cobblestone으로 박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에이씨, 에이씨, 스파르타!
아하, 이렇게 cobblestone.
거불단. 되었다. 딱 맞네.
음, 나쁘지 않아요.
나 좀 나쁘지 않다.
그러면은 일단은 뭐 먹을 거 좀 들고, 지금 난이도가 노멀이죠. 하드 바꿀까요?
보통, 안 돼, 안 돼!
하드.
Oh my god.
좋은 하드다. 나, 일단은 네, 모래를 좀 캐서, 네, 모래를 좀 저기가 바닷가니까 모래, 모래를 좀 캐서 음, 저기를 좀 유리로 덮어볼게요. 아무리 엔더 드래곤이 잡는 게 목표인 그런 맵이라고는 하지만 일단 뭘 좀 꾸미고 봅시다. 일단 그래야 뭔가 하는 맛이 나죠.
맞다, 일단 뭐 좀 꾸며야 된다. 나도 좀 이상하다.
자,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잠깐 실수했습니다.
이렇게 먹어줍시다.
저, 지금 몇 분 남은 거야?
아,
이십팔 분?
아이자, 여기 있는 나무도 다 쓸어버리면 좋겠네요.
이십팔 분 동안 다 얘기했네요.
아이고, 왜 이렇게 렉이 걸리니?
잠시만요. Stop, stop, stop.
브금 틀어서 그런가? 달리자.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 여기도 천장을 이제 좀 파야겠죠?
맞다, 좀 이상해.
파고 나무를 캡시다. 아이고,
나무로 해, 나무.
이차.
나무로 해, 나무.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무로 해, 나무.
음, 좋았어.
좀 이상해.
어, 나무를 일단 좀 더 캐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
누나.
아, 참. 렉 걸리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차차. 일 점 삼 점 이 들어오면서 이제 패치가 많이 돼서 그런가 봐요. 아이고,
누나, 조용히 하라고.
마인크래프트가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내 컴퓨터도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아, 아, 근데
잠깐 누나랑 싸우고 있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월드 크기를 좀만 줄여줬으면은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맞다, 월드만, 월드만 엄청 크게 해줬으면 엄청 좋았을 텐데.
아, 그, 그 넓은 맵을 어차피 유저들이 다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크기로 제한을 지어뒀으면은 그게 훨씬 더 나았을 텐데.
빼!
일단은
그냥 아예 나무로 다 덮어.
톡!
톡. 어, 흙이 빠져나왔군.
야, 좋습니다.
오,
그런 다음에 이제
계단.
화로에다가 모래를 구웁시다.
Oh my god.
톡톡
Oh my god. Oh my god.
톡톡. 분할 작업. 이렇게 해서 모래를 열네 개랑 열세 개씩 나눠서 구우면은 좀 더 빨리 구워지죠.
Oh my god. Oh my god.
문도 만듭시다. 삼 편째 찍는데, 세 편째 찍는데 이제서야 문을.
맞다.
으아, 이거 잘못 클릭했다.
헉?
이렇게
나무가 날라갔다.
이렇게 이렇게.
잠시만요.
횃불도 이제 이 집 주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잠, 잠깐만요 하고 잠시만요 많이 했다. 죄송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추천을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싫어가 더 많겠지. 유유.
됐다.
와, 좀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제발.
차. 뭔가 더 보기 좋아졌다.
유리가 더 낫다.
아, 좋아. 천장을 이렇게, 아이고, 유리로 메꿔주고, 메, 유리로 메꿔줍시다.
좀 더,
보기 좋게.
좀 보기 좋네. 아우, 좁은.
받고, 꺼내고. 아하, 여기까지 하는 게 낫겠죠?
응?
일단은 잡시다. 이게 침대를 한번 부셔가지고 이제 세이브 포인트가 처음 스폰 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바꿀 겸, 음? 뭐야, 왜 화면이 안 나오지? 어? 어? 아니! 안 일어나져요! 망했어! 게임 모드. 어, 됐어. 채팅 치니까 일어나지네요? 왜 안 자죠? 침대 위치를 바꿔볼까요? 뭐야, 왜 엔터를 꼭, 엔터를 꼭 누르고 있어야 잠이 자지지? 아니? 내가 무언가 모르는 게 있나? 잘 때 엔터를 안 누르고 있으면 계속 누워있는 상태로만 되네요? 패치된 건가? 버그인가? 유리를, 유리를 구, 굽기만 해도 경험치가 들어오네요, 이제.
버그겠지.
어어어, 안 돼! 내 유리.
슈방. 아깝네.
좋습니다.
좋습니다가 왜, 무슨, 게리 말을 왜 따라해?
여기까지.
좋습니다.
됐네요. 이렇게, 톡! 집이 완성됐어요. 드디어. 삼 편 만에.
근데, 앞에도 문을 약간 해주지.
어, 그럼 일단은 뭐 광물을 캐봅시다, 이제.
<clears throat>
너무 광물을 안 캐가지고, 이제. 벌써, 아직도 철이 없다는 건 좀 문제가 있는데.
맞아.
아, 이거 브금 소리가 일단 거슬리니까 브금을 끄고요.
이것으로, 미안한데, 미안한데, 이것으로 한번 마치겠습니다.
예, 하도 브금을 안 틀었더니 브금을 웬만해 간만에 틀어보자 하고서 틀었는데 영.